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제가 수도권에 있는 학교들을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인하대학교, 네, 인천의 하버드라고 <laughs> 네, 유명한 학교죠. 저 때는 그렇게 불렀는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인하대학교에 관심을 갖고 또 지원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인하대학교는 후기를 좀 잘 안 올려주셔가지고, 이 학교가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긴 하세요. 후기들을 잘 모르셔서 제가 오늘 조금 정리해드려서 지원하시는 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뭐 알유심정이라는 채널을 운영을 할 때 사실 제가 심리나 상담 정보를 이제 전달해내는 쪽으로 사실 제가 컨셉을 잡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카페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대학원 후기나 대학원 정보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사실 그 부분들에 대한 갈증이 가장 심하신 것 같아서 제가 그쪽으로 콘텐츠를 많이 올리긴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이 채널의 운영의 방향은 이게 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끔 이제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콘텐츠를 만들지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조금이라도 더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올리는 영상들이고, 또 여러분들이 어쨌든 대학원을 진입을 하셔야지 상담이든 심리든 뭐 공부를 할 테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불어 부탁드리는 말씀은 이렇게 좀 후기를 좀 듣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댓글이나 이런 구독, 좋아요 이런 부분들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이제 감사를 저한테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무슨 뭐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뭐 억대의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네, <laughs> 네, 뭐 광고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사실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고 도움이 되셨다라는 사실 댓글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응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응원들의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이게 정말 도움이 되고 이게 굉장히 필요한 컨텐츠구나라는 의식이 좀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해야 할 얘기를 앞에 좀 드렸던 것 같네요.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정적 강화가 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이런 컨텐츠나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구나 라고 의식을 하고 그쪽 방향을 계속 뭐 바쁘지만, 네, 뭐 여러 가지 다른 컨텐츠를 좀 올리고 싶지만, 그래도 필요한 정보구나 하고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의 사실 방향은 저는 사실 대중들이 좀 쉽게 이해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심리학의 어떤 개념 또 심리학 이론들 여러 가지 좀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는데 이게 자꾸 대학원 포커스가 되다 보니까 사실 제 개인적인 입장에선 많이 속상해요. 그런데 앞으로는 향후 그런 쪽 관련된 컨텐츠를 조금 더 많이 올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모르시겠지만 사회심리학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실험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올려버리고 싶고, 그리고 심리학을 모르시는 분들 좀 재미있게 또 배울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쪽으로 저도 좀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라고 생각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꼭 댓글로 또 이제 여러분들의 의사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2018년까지 인하대교육대학원 상담심리교육학과에서 진행됐던 면접 전형 스타일이 주로 이제 구술 면접이었고요. 인성 면접을 위주로 하면서 전공 질문이 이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동안 또 인성 면접만 진행을 하고 학업계획서도 없다가 또 최근에 생기기도 하고 이런 진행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서 설명을 드렸다 하더라도 2020년 후기엔 또 어떻게 갑자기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대학원을 준비할 때 딱 그 학교에 맞는 전형, 방향 이런 부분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지만 사실 여기 면접 전형에서 나오는 질문들이나 답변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 내가 전문 상담 교사 또는 전문 상담사로서 준비가 돼 있다면 충분히 답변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굉장히 기본적인 질문들이 많아요. 가톨릭대학교 상담대학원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구술 전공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전공 질문 자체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기본적으로 상담대학원의 전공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정도 전공 지식은 알고 있어야 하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셔서 여러분 전공 공부하시는 것도 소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그 인하대에서 진행됐던 구술 면접은요, 인성 면접으로 자기소개를 1분 또는 2분 동안 하라고 이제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2분 정도 줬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원자들이 상당히 많아서 작년 2010년 전기만 하더라도 170명 가까이 됐다고 하는데, 이제 그거는 물론 적어주신 분입니다. 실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다 보니까 2분 정도까지는 저는 줄 수는 없을 것 같고, 최소한 1분 정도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지원자들이 많다 보니까 한번 들어갈 때 5명 정도의 많은 인원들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5명 중에서 가장 번뜩이고 개성 넘치고 자기 정체성이 또 확실한, 그리고 상담자로서 확실하게 준비된 그런 모습들을 보여야지, 이런 거죠. 배경에 비해서 전경으로 확 떠오르게 되면 훨씬 더 가산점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남들과 똑같은 비슷한 답변을 하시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네, 자기소개, 그리고 지원 동기, 학업구 과정 중 힘든 점을 어떻게 극복하겠느냐라는 어떤 방식의 좀 뻔한 이제 질문들이긴 하지만 이 뻔한 질문을 뻔하지 않게 대답하는 게 가장 중요한, 네, 인성 질문들이었습니다. 네, 전공 질문은요. 네, 그렇게 어려운 질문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주요 정신분석, 인간중심 행동치료, REBT, CBT, 게슈탈트 이 주요 이론에 들어있는 주요 개념에 대한 질문들이에요. 뭐 예를 들면 이거죠. 인간중심의 자아실현 경향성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또는 뭐 정신분석의 자아, 초자아, 원초아에 대해 설명하세요. 그리고 행동치료에서 나오는 뭐 조작적 조건 형성, 고전적 조건 형성, 그리고 뭐 사회학습 이론 이런 부분을 설명하세요. 이거 굉장히 기본적인 주요 개념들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조차도 설명을 못한다 그러면 정말 아주 기본 전공에 대한 지식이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설마 이런 부분까지 답변을 못하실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분들은 이런 거 답변 못해서 떨어졌다 그러면은 떨어져도 <laughs> 할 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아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주요 기본 이론에 대한 주요 이제 개념들을 설명할 수 있는 연습들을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던 전형들이 이제 2020년 전기에 확 달라졌다라는 거죠. 어떻게 달라졌는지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네, 없던 필답고사가 갑자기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술형 두 문제가 나왔는데요. 10분 정도 답변을 작성할 수 있는 시간을 줬다라고 하는데 이게 10분인지 지금 뭐 한 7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7분에서 10분 정도 사이에 작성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업계획서를 여러분들이 잘 작성을 했다면 이 두 가지 질문을 금방 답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공 질문 하나, 그리고 실무 경험 및 연구 계획에 대한 서술형 문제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공 질문은 제가 아까 앞서 구술 문제의 전공 질문으로 나왔던 부분들이 필답고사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러분들 기본적인 이론을 잘 알고 있었고 그걸 구술로 설명할 수 있다면 충분히 글로도 작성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무 경험 및 연구 계획인데요. 연구 계획은 여러분들이 학업계획서를 썼으면 그 내용과 동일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무 경험은 저는 굳이 뭐 그 이제 직업으로 이 상담 실무 경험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상담과 관련된 뭐 자원봉사, 그리고 뭐 멘토링 등등등 다양한 이제 상담과 관련된 경험들을 또 빗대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필답고사를 다 작성을 하고 제출을 이제 그 면접을 들어가서 제출을 한다고 하는데요. 면접 보러 들어가서 자, 그거 제출을 하고 나면 자기소개와 그리고 이제 제비뽑기처럼 뽑아가지고 이제 소양에 관련된 질문을 한 가지씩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적어드린 소양에 관련 질문 외에 이번 그 전형에서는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지금 적어주신 후기를 적어주신 그 선생님이 뽑았던 질문 외에 또 다양한 질문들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상담교사의 자질, 그리고 자살 위험 청소년에 대한 대처 예방, 그리고 일과 학업과 병행하면서 어려운 극복 어떻게 할지, 이거 기본적으로 보면 상담교사 또 상담사라고 한다면 이러이러한 그 상황이나 이러이러한 그 사례에 대해서, 케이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한 기본적인 준비는 하고 계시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답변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질문이 이거하고 똑같이 나올 수도 있고요. 분명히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내가 상담 교사라고 한다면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는 적어도 기본적인 그 생각이나 준비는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살 위험 청소년에 대한 대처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 인터넷 찾아보면은 자살 위험 청소년에 대한 뭐 예방 또는 대처 방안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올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찾아보고 위기 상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지에 대한 기본적인 컨셉이나 방안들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자살 위험 청소년에 대해서 인간 중심으로 상담할 때 말도 안 되거든요. 위기 상담은 위기 상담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매뉴얼이 인터넷상에 너무 많고 제 블로그에도 자살 예방 자살 방지 예방 백서 이번에 중앙 그 자살방지 예방센터에서 올려놓은 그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거 다운받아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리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물론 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또 입맛에 맞게 더 많은 정보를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제가 알 수 있는 최선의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남은 기간 얼마 안 남았을지도 모르는데요. 잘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